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엑스에이치디피라는 논문으로 Efficient Software Packet Processing on FPGA NIC이라는 논문입니다. OSDI 이십 년도에 발표가 되었고 어, 이 논문은 이제 기존에 저희 연구실에서 발표했었던 XRP 저 몇, 네, XRP 논문에서 그 기, 그 논문의 약간 시초라고 볼 수 있는 엑스디피를 하드웨어로 offloading한 논문입니다. 일단 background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네트워크 packet processing이 중요해졌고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 packet processing을 하게 되면은 네트워크 stack에 따른 CPU 퍼포먼스 이슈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CPU 사이클을 줄이는 게 중요해졌고 이제 네트워크 accelerator가 많이 사용이 되게 되는데요. 이 accelerator를 보통 에프피지에이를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에이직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하나의 솔루션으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없고 그리고 프로그래밍이 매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FPGA 기반의 네트워크 인터 닉인데요. 이것의 가장 큰 문제는 프로그래밍이 매우 어렵다는 점입니다. 코드를 만들고 이 코드를 합성하고 이런 과정에 있어서 하드웨어적인 지식이 많이 필요하고 시간이 매우 많이 소요되고 그리고 프로그램이 바뀔 때마다 다시 프로그래밍을 해줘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논문은 이런 FPGA 기반의 이런 닉에서 이비피에프를 활용을 해서 조금 더 쉽게 프로그래밍 할 수 있도록 만든 논문입니다. 간단하게 이비피에프가 뭔지 설명하는 장표입니다. 이비피에프는 event driven으로 작동하게 되고요. kernel이나 user application에서 어느 곳에서나 hooking point를 걸 수 있습니다. eBPF 프로그램을 kernel의 아래 그림을 보면은 eBPF 프로그램이 kernel에 load를 하고 그리고 이제 load를 한 후에 어, 이 kernel에서 안정성 문제가 없는지 verifier가 확인을 하게 되고 이제 컴파일러가 컴파일을 한 후 어, 처음에 이제 eBPF load를 할 때 hooking point를 지정을 해주게 되는데요. system call이라든지 아니면 device driver, 아니면 kernel에 있는 곳들을 hooking point로 지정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hooking point에서 event driven 방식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비피에프가 무엇이냐고 무엇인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비피에프는 가상 machine인데요. 열한 개의 독자적인 레지스터를 갖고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알제로에는 kernel function의 return 값을 저장을 하고 알원부터 알파이브에는 kernel function의 argument를 저장하는 등 각자적인 레지스터를 갖고 동작을 하게 되고 어, RISC와 유사한 아이에스를 갖고 있고 이런 아이에스를 기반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제약 사항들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kernel에서 안정적이게 동작할 수 있는 걸 보장을 하기 위해서 무한 루프를 사용을 할 수 없고 그리고 stack size 제한이 있고 동적 메모리 할당이 불가능한 제약 사항이 있습니다. 이런 제약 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많이 사용되는 함수를 미리 정의해 놓고 사용을 하는 helper function이나 아니면 이제 kernel 내 kernel 내부 메모리인 map에, map에 접근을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helper function 등 이런 helper function들을 사용을 하고 이제 kernel 메모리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 map이라는 구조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엑스디피에 대한 설명인데요. 엑스디피가 엑스디피는 eBPF 프로그램의 대표적인 예시 중 하나입니다. 어, 엑스디피는 NIC 드라이버 단에서 hooking을 하는 거고, 네, packet processing을 할 때 사용이 됩니다. 기존에 이제 kernel을 bypassing해서 네트워크 패킷을 처리하는 방법과는 반대로 kernel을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네트워크 stack을 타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으로 CPU 사용량이 줄어들고 call stack의 transparent한 장점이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eBPF system call이 object 파일을 load하고 XDP 기존의 네트워크 드라이버에 hooking point들을 정의를 하고 여기 이제 네트워크 드라이버 부분에서 hook한 부분에 함수가 attach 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새로운 data structure들이 필요하게 되는데 현재 kernel에서 정식 지원을 하고 있어서 엑스디피는 현재 kernel에서 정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모듈입니다. 그리고 이제 OSDI 이십이 년도에 나왔던 엑스알피가 이 엑스디피의 구조를 그대로 갖고 와서 네트워크 드라이버가 아닌 NVMe 드라이버 단에서 hooking을 한 논문이었고요. 이 논문의 차이점은 이제 어떤 드라이버를 hooking할 거냐는 차이점이 있고 엑스알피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버 단에서 hooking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음, 새로운 자료 구조들을 kernel에 넣으면서 동작을 하, 넣, 넣어서 동작을 하게 됐는데 이것도 이제 대중화되면은 kernel에 정식으로 지원이 되지 않을까 네, 생각됩니다.
이 논문의 접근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이비피에프의 infrastructure를 그대로 활용을 하는 구조를 가져와서 어, 이 패킷 필터 그리고 이 바이트 코드를 execute하는 virtual machine 그리고 map과 helper function 등 이런 이비피에프의 구조를 그대로 가져오는 것을 생각을 접, 가져오는 식으로 어, 새로운 구조를 제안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새로운 구조를 에프피지에이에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비피에프가 동작을 하는 아이에스로 동작을 하는 코어를 만들었고 하드웨어 기반의 map과 helper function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논문에서는 이 이비피에프 프로그램을 모두 에프피지에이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논문의 이름은 엑스디피인데요. 이 엑스디피는 하드웨어 엑스디피라는 말의 줄임말이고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존의 이비피에프 프로그램이 이렇게 NIC 드라이버를 hooking하는 구조에서 해당 논문은 엔아이씨에서 오는 패킷을 에프피지에이에서 패킷 handling을 하고 에프피지에이에 있는 이비피에프 프로그램이 컴파일을 해서 아, 컴파일을 한 다음에 이제 load가 되면 이 패킷이 들어왔을 때 이비피에프 프로그램이 처리해주는 구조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해결, 이 논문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는 다음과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에이치엑스디피가 에프피지에이 자원을 조금만 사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이유는 에프피지에이의 다른 연산들을 offloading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자원을 최소한으로 사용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존에 이제 네트워크를 처리하는 방, 처리하는 게 이제 씨피유에서 돌아가게 되는데 이 엑스에이치, 에이치엑스디피의 성능이 최소한 씨피유와 비슷하도록 하는 게 두 번째 목표이고 에프피지에이가 보통 서버 씨피유에 비해서 clock이 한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낮은데 이런 clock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음 이제 서버 씨피유만큼의 성능이 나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 X, 에이치엑스디피의 디자인 철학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하드웨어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이 하드웨어를 최대한 간단하게 만드는 게 목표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하드웨어 디자인을 간단하게 하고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아이에스를 채택을 했고 그리고 이제 하드웨어를 간단하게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컴파일러 단에서 instruction level parallelism을 지원을 하게 해서 하드웨어 단에서 parallel하게 수행되는 부분에 대한 처리를 덜 해줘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디자인 철학입니다.
네, 에이치엑스디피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컴파일러와 하드웨어 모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컴파일러는 eBPF 아이에스에이를 최적화하는 것에 초점을 맞췄고, 하드웨어 모듈은 독립적인 IP core를 제공을 해서 어, 다른 FPGA 연산들과 합쳐질 수, 있, 합쳐질 수 있도록 설계를 하였고요. 이 IP core에서 eBPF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프로그램 실행 전체를 에프피지에이로 offloading하여서 중간에 호스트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부분을 줄였고, 네, 이로 인해서 PCI 전송 overhead를 최소한으로 하였습니다. hxdp 컴파일러는 다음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네, compile time에서 이 아래 세 가지 같은 역할을 하고, 불필요한 instruction을 제거하고, 그리고 기존의 kernel에서 동작을 하는 eBPF 아이에스에이와는 다르게, 다르기 때문에 어, 새로 정의한 instruction들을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교체하는 작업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instruction level parallelism을 사용을 할, 활용을 하, 활용하기 위해서 컴파일러 단에서 처리를 해주게 됩니다. 사실 컴파일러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논문에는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논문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발, 이번 발표에서는 하드웨어 모듈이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hxdp의 하드웨어는 다음과 같은 구조를 갖습니다. 이전에 보셨던 왼쪽 그림에서 FPGA 안에 하드웨어 모듈을 자세하게 나타낸 그림입니다. 첫 번째로 하드웨어 모듈은 다음과 같이 동작합니다. 이 programmable input queue에 패킷이 도착하게 되면 이것을 Active Packet Selector라는 모듈이 패킷을 이 패킷 버퍼라는 곳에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패킷을 위한 데이터 구조가 이 메모리에 만들어지게 되고, 이 패킷 데이터가 할당되면 이 Sephirot이라는 코어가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코어에서 해당 패킷 데이터를 갖고 eBPF 프로그램을 실행하게 되고, eBPF instruction이 Sephiroth 코어에서 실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eBPF 프로그램이 map이나 helper function들을 사용을 해서 eBPF 프로그램이 갖고 있는 제약 조건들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helper function과 map을 하드웨어적으로 구현을 하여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helper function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사용되는 연산들을 미리 정의해 놓고 사용을 하게 돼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기존의 씨피유에서 하는 것보다 latency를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논문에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helper function을 통해서 또 map에 접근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이런 map에 접근을 하는 이유는 eBPF 프로그램을 실행하다 보면은 어, 팩- 기존에 이제 메모리에 접근을 해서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아니면은 메모리에 당연히 접근해야 될 일이 생길 텐데, 그때 이제 사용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모듈입니다. 이제 프로그램이 종료되면 패킷이 어디로 어디로 forwarding 될지 결정되게 되고, 그 다음에는 패킷이 에프피지에이에서 나가는 식으로 하드웨어 모듈이 동작합니다. 네. 각각 하드웨어 모듈 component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Sephirot은 어, eBPF 아이에스를 실행하는 네 개의 parallel line을 갖고 있는 프로세서입니다. Decode, 아, fetch, decode, execute, commit의 네 단계를 갖고 eBPF 가상 머신과 동일한 열한 개의 레지스터를 갖고 eBPF, eBPF 프로그램이 동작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조건을 갖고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packet selector가 프로세서, 이 Sephiroth 프로세서에게 신호를 주면 eBPF 프로그램이 동작하는 식으로 동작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helper function은 checksum 같은 많이 사용되는 연산이나 map lookup을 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고, 이 map은 hash map 같은 자료 구조를 저장을 하고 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map 같은 경우에는 여러 eBPF 프로그램들이 메모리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이 해당 논문에서는 FPGA 메모리 안에 이 map이라는 자료 구조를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는데, 이때 여러 eBPF 프로그램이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configurator라는 것을 하나 만들고 가상으로 메모리를 할당할 수 있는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에게 보여주어서 같은 메모리 주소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구현은 다음과 같이 되었습니다. 이 net 에프피지에이를 사용을 하여서 제작이 되었고 이 Xilinx 에프피지에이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hXDP 하드웨어 사용량은 구 점 구 퍼센트 정도로 하드웨어 자원을 매우 적게 사용을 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Evaluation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net 에프피지에이를 사용을 해서 hXDP가 구현된 것과 그리고 이제 서버에서 엑스디피가 돌아가는 것, 그리고 이제 SmartNIC에서 이 정확히 eBPF 프로그램들이 SmartNIC에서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SmartNIC을 사용한 evaluation 같은 경우에는 음, 어플리케이션을 어플리케이션 테스트를 하지 않고 간단한 테스트들만 해서 진행을 하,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DPDK packet generator를 사용을 해서 패킷을 만들었습니다. 어플리케이션 퍼포먼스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이제 Simple Firewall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이제 IP 주소를 보고 차단하는 방어벽 프로그램이고 이제 hXDP가 PCI 버스와 소프트웨어 overhead가 없기 때문에 속도가 어느 정도 잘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엑스팔십육 씨피유는 각각 CPU clock을 조절하면서 실험을 하였는데요. 이제 삼 점 칠 기가헤르츠까지 동작을 하는 씨피유지만 이 점 일 기가헤르츠로 했을 때는 XDP, 에이치엑스디피가 성능이 더 좋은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삼 점 칠 기가헤르츠일 때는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어, 페이스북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clock, clock이 이 점 일 기가헤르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엑스팔십육 씨피유와 성능이 비슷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Katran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이 페이스북에서 소프트웨어 load balancer, 페이스북에서 만든 소프트웨어 load balancer이고 예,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엑스팔십육 이 점 일 기가헤르츠보다는 성능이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 프로그램이 조금 더 많은 instruction을 갖고 수행이 되기 때문에 엑스팔십육 씨피유가 조금 더 유리한 workload, 엑스팔십육 씨피유에게 조금 유리한 workload인 것을 확인임에도 불구하고 hXDP가 성능이 잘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packet forwarding latency인데요. 여기서는 엑스팔십육 씨피유와 그리고 이제 여기 두 번째로 나온 건 SmartNIC이고 그 다음에 hXDP 이 총 세 가지에 대해서 latency를 살펴보면 hXDP가 forwarding latency가 가장 적다 적음을 보여주고 있고 이 이유에 대해서는 PCI 버스를 타지 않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overhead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렇게 latency가 짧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은 이제 eBPF 구조가 FPGA 닉에서 온전히 동작할 수 있는 첫 번째 FPGA 닉이고, 그리고 수정되지 않은 eBPF 프로그램을 동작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hXDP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그런 eBPF 프로그램들을 수정 없이 돌릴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 그리고 하드웨어 자원 사- 하드웨어 자원 사용량이 낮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latency에 비해서 CPU latency가 씨피유에 비해서 굉장히 짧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future work로는 multi-core하고 에이직이 있는데요. 이 논문에서 엑스팔십육 씨피유하고 비교한 거는 전부 다 single core였을 때 비교를 해서 사실 multi-core로 비교를 하면은 조금 더 엑스팔십육 씨피유가 성능이 더 좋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지금은 FPGA 기반으로 코어를 만들어서 동작을 하지만 이게 에이직으로 만들어서 나오게 된다면 실제로 성능이 더 향상될 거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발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